아, 얘는 힐을 안 신었네. 다리가, 아, 누나 안에 뭐 입었어요? <laughs> 이상하게 이렇게 된다. 이렇게. 누나 신하누이 누, 당신들도 지금 내가 똑같지. Let's go! 빰빰빠바 신기 고구맛이 신기하고. 안녕하세요. 7대죄 최고 마신 고구마신입니다. 오래간만에 또 뽑기, 오래간만에 아니지. 어떻게 보면 한 달에 한 번씩 뽑기를 하는 것 같아. 그렇게 해야지 게임 회사가 돈 버는 거겠죠. 하여튼 그렇게 돈 벌라 해. 돈 벌어야지 게임을 하고 게임 서버 구축도 하고 하겠죠. 재밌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다이아 600개가 있고요. 저는 오늘 다이아 한 500개 정도만 일단 쓰려고 합니다. 일단은 큐하고 루갈을 목표로 가겠습니다. 1P, 1P, 2P. 옷도 딱 내가 킹오파 옷을 준비했어. 이 영어 보이시나요? 킹오파. 킹오파.
이 뭔 개소리야!
<laughs> The King of Fighter. 영어 몰라? 영어 몰라? King of Fighter. 갑니다. 갑니다. 지금 숲킹도 안 나왔어. 이거 넷마블 왜 이러지? 넷마블 전화 좀 해야 되겠다. 넷마블 이럴 거야? 아니, 이거 너무하잖아. 다이아 200개 써가지고 하나도 안 나왔어. SSR이. 어? 숲킹도 안 나왔다. 숲킹도. 와, 이거는 진짜 너무하다. 맞죠? 이름 뭐, 아이, 오히려 반대로 합시다. 이름 뭐하지 불러. 마신. 와! 와, 씨. 뭐, 이름 뭐하지 불러. 이름 뭐하지. 이름 뭐하지 불러라. 이거 저주에는 저주로 맞상대를 해야 돼. 지금 약간 내가 저주가 걸렸어. 그냥 저주에는 저주로. 이름 뭐하지 불러. 이름 뭐하지 빨리. 이름 뭐하지 와야지 저주가 풀릴 것 같아. 아, 첫 SSR이다. 지금 확정이라서 그런가?
애초에 너희에겐 이길 가망 같은 건 없었다.
빨리 이름 뭐하지 불러요. 이름 뭐하지. 어? 마!
마이나. 나도 알아요. 공짜로 주는 거 알기 때문에 내가 지금 띵 받은 거예요. 공짜인 거 알아. 내가 마이를 좋아해. 좋아하지만 이건 아니잖아. 또? 오, 반짝반짝. 어디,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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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간다, 간다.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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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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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큐, 큐. 이번에 큐다. 불꽃 큐. 끝내주지. 큐, 큐. 큐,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큐, 큐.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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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루갈. 루갈. 큐! 루갈. 뭔데? 뭔데, 이거? SSR에 안 떴어. 이게 뭔데? SSR, 이거, 마신한데. 그래? 그럴까? 스킵할까, 그냥? 일단 스킵하자. 아, 타르미엘.
What? What the fuck?
타르미엘, 풀피업인데. 아, 타르미엘. 나쁘지 않아. 오늘 의상, 진짜 내가, 이 코스튬이에요, 코스튬. 어? 요리! 요리! 이러면 이요리인가? 이러면 이요리. 요리! 오케이. 잘 보았어. 아, 오늘 옷 딱 컨셉 맞죠? 요리. 아가미 요리. 시라누이 마이. 아, 니가 키가 168이었던가? 168에 48kg. 165에 48kg네. 야, 씨. 봤어요? 봤어요? 내 몸무게 바로 맞추잖아.
165에 48kg냐, 168에 48kg냐. 봐라, 나 바로 몸무게를 맞춰버리잖아. 장난 아니지. 이뻐. 근데 이상해 월드컵에서 핑크색도 이쁘네? 아, 얘는 힐을 안 신었네. 다리가, 아, 누나, 안에 뭐 입었어요? <laughs> 이상하게 이렇게 된다. 이렇게. 누나, 시나누이, 당신들도 지금 내가 똑같지? 당신들도 이렇게 하고 있지, 지금. 이오리 키. 이오리는 183? 이오리 183. 한번 볼까? 182! 봤어요? 봤어? 바로 맞추잖아. 바로 맞추잖아. 와, 180. 근데 183이라 했는데 182. 바로 맞추잖아. 와, 내가 이렇다니까? 이게 고구마 신의 마력이에요, 이게. 나는 게임 같은 거 잘 몰라. 그런데 이런 거 잘 알잖아. 근데 182 치고는 머리가 크다, 너무. 머리가 뭐야. <laughs> 이 예전에 내 98년, 내가 98학번이라고 했잖아요. 우리 대학교 때 요 바지 있었어, 진짜. 진짜 이 바지가 있었어요. 이 바지 입고 다닌 사람도 있었어, 실제로. 실제로 이 바지가 있었어요. 이오리 바지. 걷는데 그렇게 안 불편해. 이거 있었어. 진짜 이오리 이 바지가. 초대 성공. 오. 이분 마음이 넓으시네. 아, 신하누이마이 마음이 넓으시네. 내가 이렇게 넓으신 줄 몰랐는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난 다른 말 안 했어. 나는 다른 말 안 했다. 그냥 마음이 넓다고 했다. 마음이 넓다. 그냥 내면에 대해서. 기자님 오셨네. 게임조선 기자님. 배양훈 기자님. 오늘 망했어요. 근데 핑크가 더 이쁘긴 한데. 같은 98학, 배양훈 기자님도 98학번이에요. 이야, 그렇구나. 근데 이 옷은 핑크가 더 이쁘다. 빨간색보다. 핑크로 바꿀게요. 이상하게 핑크가 더 이쁜데? 빨간색보다.
선물 나중에 줄 거니까. 핑크가 더 이쁘죠? 48kg. <laughs> 당신들도 지금 하고 있지? 어? 당신들도 하고 있잖아. 어? <laughs> 나 다쳤어 지금. 당신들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어? <laughs> 이렇게. 이씨, 넷마블 좀 잘 안 만드나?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꾹!